네, 정부가 청탁금지법, 이른바 김영란법의 명절 농축수산물 선물 한도를 삼십만 원까지 올리기로 하면서 지역 농민들은 크게 반기고 있는데요. 소비 심리가 살아날 거란 기대 속에서도 청탁을 금지한 법 취지가 훼손될 것이란 지적이 제기됩니다. 김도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료값 등 생산비 폭등에 경기 침체로 인한 소비 위축까지 이중고를 겪는 축산업계. 정부가 명절 농축수산물 선물 한도를 올린다는 소식을 크게 반기고 있습니다.
올 추석 매출이 늘어나고 그런 예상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뭐 솟값도 상, 동방 상승 안 하겠나 그래 싶습니다. 많이 반기고 있습니다.
청탁금지법 시행령 개정에 따라 농축수산물과 가공품 선물 상한액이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올랐고 명절 선물은 당장 이번 추석부터 최대 삼십만 원까지 가능해졌습니다. 농가 인구와 한우, 육우 사육 마릿수 등이 전국에서 가장 많은 농도 경북에선 지역 경제 활성화에 실질적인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보면 한 이렇게 계산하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매출이 증대된 보고가 있습니다. 이처럼 매출 증대 효과가 나타났으면 하는.
하지만 상한선 인상으로 청탁금지법 제정 취지가 훼손될 것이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누가 삼십만 원짜리 이 선물을 어, 일반적인 뭐 미풍양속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청탁금지법의 제정 취지 전체가 크게 훼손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명절 때만 반짝 적용되는 선물 한도 인상은 단기 처방에 불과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때문에 농가의 고질적인 어려움을 해소하려면 국제 곡물 가격 예측 등 제대로 된 산업 정책이 뒷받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KBS뉴스 김도훈입니다.